그 여성 창업인들만 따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.
창업이라는 것에 진입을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근데 이 아카데미라는 것 자체가 그냥 아, 재미있는 수업이다라는 좀 이렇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수업에 대한 장벽이 낮았어요. 안녕하세요. 기영녹 대표 안보화입니다.
네, 저는 촌스런 안재은입니다.
저는 플랜에이 컴퍼니 문희선이라고 하고요.
저는 바디즈 대표 홍가은입니다.
어, 일단 창업 아카데미는 제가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, 잘 모를 때부터 어, 우연히 공고를 보게 돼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는데, 그때 사업했던 초창기에 이제 공고를 봤어요. 그래서 좀 사업의 전반적인 흐름이나 아니면 잘 모르는 부분들을 좀 알고 싶어서 지원을 했었고, 지원을 하게 되면서 이제 다양한 멘토분들을 만났거든요. 그래서 멘토분들 만나면서 그분들이 전문적인 분야에 대한 자문도 해주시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한 좀 디벨롭도 해주시면서 저희가 창업 아카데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.
우선은 제가 그 네이버를 보는데 거기 쪽지가 하나 왔더라고요. 여성 창업 경진대회에 대한 내용이. 근데 거기에 상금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상금을 먼저 노리고 우선 창업 경진대회에 참, 그 참가를 하게 됐고, 어, 그걸 계기로 해서 사실 대상을 받게 됐어요. 대상을 받게 되면서 아, 이 길은 내 길이다 해서 <laughs> 창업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거기에서 더불어 그 여성 새일본부와의 연이 닿아서 어, 다양한 멘토링도 받고 또 멘토분들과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연락을 하면서 저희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
충북 여성 창업 아카데미 화이팅!
충북 여성 창업 아카데미 화이팅!
충북 여성 창업 아카데미 화이팅!
자신이 없으시든 아이템이 없으시든 무조건 참여하세요. 당신도 저희의 길로 들어서실 수 있습니다. 충북 여성창업 아카데미 화이팅!